연합성서공회가 나왔으니까 연합성서공회 성경위원회에 또 누가 들어있냐? 여기 있는 이 사람이 들어있어요. 벌써 보니까 누구 같아요? 천주교 추기경이 들어있어요. 천주교 추기경. 이 사람이 연합성서공회 성경위원회 3차, 그러니까 3차 본문, 그 다음 1975년에 1993년에 4차 본문 있고 2014년에 5차 본문 이거 만들 때 이 편집을 할 때 편집위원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카를로 마리아, 그 다음에 마르티니라고 하는 천주교 추기경이 연합성서공회 성경, 그리스어 성경 그거 편집하는 거기에 위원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위키백과에 가서 마르티니를 찾아봤더니 1927년에 태어나서 2012년에 죽었는데 이탈리아 사람이에요. 1944년에 예수에 들어간 예수의 신부예요. 예수에. 그래서 1952년에 사제 서품을 받았고 1979년에 이탈리아 밀라노의 대주교가 됐어요. 그는 현대 역본들의 본문을 제공하는 연합성서공회 성경 편찬위원이 되어 오랫동안 연합성서공회를 이끌었고 동성애에 대해서 적극적인 찬성론을 폈고 자유주의 성향이 짙은 카톨릭 교도로 알려져 있다. 이 카톨릭 교도가 들어가서 뭐래? 연합성서공회 성경 본문 이거 정해서 이거 하는데 거기 좌지우지하는 그런 인물로 무려 얼마 동안 그랬냐? 거의 30년 동안 그래. 1975년부터 2014년까지니까 무려 30년 동안 연합성서공회 이 본문 정하는 여기에 이 마르티니 추기경이 들어가서 이 일들을 좌지우지했다. 그러니까 천주교회는 누가 어떤 성경을 내든지 지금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슬레 알란드판 아니면은 연합성서공회 성경 본문을 사용하면 누가 무슨 판을 내든지 천주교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흐뭇하게 웃음만 지으면 되는 거예요. 웃음만 지으면 된다. NIV를 내도 좋아하고 NASB를 내도 좋아하고 ESV가 나와도 좋고 메시지가 나와도 좋고 리빙 바이블이 나와도 다 좋은 거예요. 이 카톨릭 교회 입장에서는 왜 그래요? 그 안에 들어있는 어휘, 그렇죠? 예, 그 안에 들어있는 표현만 다르고 그 안에 있는 본문은 똑같은 본문인 거야. 똑같은 본문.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주는 성경은 뭐 리빙 바이블, 뭐 젊은이들은 NIV, 요 근래에 또 뭐 팀 켈러 뭐 이렇게 나오고 이런 사람들이 또 ESV 하니까 조금 좀 도시에서 공부했다는 사람도 ESV, 이렇게 필요하다는 사람이 조금 보수적인 사람은 NASB 이런 걸 주라는 거예요. 천주교에는 아무 상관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천주교 사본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아이들, 청년, 그렇죠? 뭐 이 보수적인 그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해요. 천주교 바티칸 사본, 그 다음에 시내 사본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13구절 그대로 다 빠져있고, 요한일서 5장 7절 그대로 빠져있고, 사도행전 8장 30절 그대로 빠져있고, 그래서 공인 본문하고 비교했을 때 그리스도 본문 면에서 7%가 줄어든 변개가 된 그걸 가지고 여러 종류의 현대역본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 누가 만들든 천주교 본문이 파급이 되는 거니까 천주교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오히려 여러 부류의 사람들에게 여러 종류의 어휘로 해서 전달해 주니까 천주교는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도 누가 있냐? 연합성서공회 브루스 메츠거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1914년에서 2007년까지 개신교, 여기 이 사람은 미국의 신학자예요. 어디 신학자냐? 프린스턴 신학대학에 거기에서 박사학위를 하고 거기에서 오랫동안 교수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알란트는 독일 사람이고, 그 다음에 마르티니는 뭐 천주교 또 이러고 그러니까 이 개신교 아니면 침례교회 쪽은 잘 몰라요, 미국 사람들은. 근데 그쪽을 대표해서 또 누가 하나가 있냐? 브루스 메츠거가 있는 거예요. 브루스 메츠거. 어디에? 프린스턴 대학교 신학대학원의 교수란 말이에요. 거기서 박사학위도 받고. 자, 근데 이 브루스 메츠거는 USB 성경위원회가 구성된 1차 1966년, 2차 1968년, 3차 1975년, 4차 1975년까지 이렇게 해서 무려 얼마 동안? 한 11년 동안 이 연합성서공회 이 성경 본문 이거 구성하는 거기 위원회 위원으로 이제 들어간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프로테스탄트들, 미국에 있는 사람들 뭐 다 훌륭한 성경 본문 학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 1997년도에 자서전을 썼어요. 자기의 자서전. 근데 구원받은 거나 이런 거에 대한 건 이런 방구도 없어, 그 안에. 이 사람은 성경의 영감을 믿질 않아요. 모세 오경의 저자가 모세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다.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고등 비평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게 여러 가지, 왜 제1 이사야고 제2 이사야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모세오경 4명이 지었고 해서 문서 가설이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고등 비평이 나오는데, 요한복음의 저자가 사도 요한이 아니라요. 이 사람은 아니다. 디모데 전후서도 바울의 서신이 아니다.
이 사람은 New Oxford Annotated Bible이라고 하는 걸 졌는데 이거는 RSV라고 하는 Revised Standard Version, 개정 표준역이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개정을 해갖고 그 안에다가 주석을 써놓은 거예요. 성경을 의역을 만든 거예요. 자, 이게 천주교에서 승인을 받은 첫 번째 의역 성경인데 이 성경 안에 이제 주석을 쓰면서 노아의 대홍수 이런 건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없어요. 때문에 사복음서의 기자들이 예수님의 행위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적은 게 아니다. 100% 있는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 초대교회 필요에 따라서 말이 추가가 되기도 하고 해석되기도 하고 그 안에 변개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된 거지. 여기 사복음서를 읽으면서 이게 진짜 예수님이 하신 거 100% 똑같은 거다 이렇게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New RSV 신개혁 표준역이라고 하는 편찬위원회 의장을 했는데 1977년에서 1990년까지 의장을 했어요. 미국에는 공산주의자들의 성경이다 이렇게 불리는 성경이 있어요. 그게 RSV예요. 이걸 개정한 게 NRSV예요. 자, 이거는 WCC, NCC에서 속한 그런 교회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런 성경이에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 교황 바오로 2세에게 이 성경을 증정하고 그러고 나서 뭐라고, 나의 정말 큰 영광이요 나의 큰 특권으로 그걸 자랑을 하고 돌아다녀. 이 사람이 프린스턴 대학교에 거기서 박사학위를 하고서 세상에서 그렇게 유명한 프로테스탄트 성경 본문 비평학자라고 한 사람이 이 교황에게 그렇게 하나 주고 그러서 교황이 잘했다고 이렇게 머리 쓰다듬어 주니까 그게 내 영광이요 특권이라고 이렇게 자랑하고 다니는 그런 일을 한 거예요. 위키백과에 나옵니다. 위키백과에. 이 사람들 말고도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연합성서공회 여기 이제 편집자로. 그래서 그 사람들의 행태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 가서 보시면은 데이비 클라우드가 Faith vs Modern Bible Versions 이렇게 해서 믿음 대 현대 성경 역본들 이런 책을 지었는데 이게 한 700쪽쯤 되는 이런 책입니다. 이게 700쪽. 이 안에 이런 불신자들의 이런 그 언행 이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좀 요약을 해놨어요. 이 안에. 자, 그러면 현 시대 최고의 성경 본문 비평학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브루스 메츠거든, 쿠르트 알란트든, 뭐 네슬레든, 웨스코트 호르트든, 그렇죠? 예, 뭐 이런 사람들 다 마르틴이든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지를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질 않아요. 성경의 일부만 하나님의 말씀이고 나머지는 사람의 말이다. 이렇게 믿어 이 사람들은.
두 번째, 구원의 간증을 보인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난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나중에 이제 웨스코트하고 호르트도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하겠지만 구원받은 간증이 없어요. 구원받은 간증. 다 천주교 편향적이고 좌익 liberal이야. 동성애, 낙태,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런 거 지금식으로 하면 WCC, WA 이런 거 찬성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 이 사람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신학교를 다 장악을 했어요. 신학교를 다 장악을 해버렸어요. 이 사람들에게서 공부를 해야 거기서 박사학위를 받아야 그 밑에 있는 또 다른 대학으로 가는 거예요.